그 아픈 데는 삐지 말고.
어느새 머리까지 빗으신다.
어, 그 아픈 데라니까. 오야, 많이 봐. 또 요, 또 요.
상처 부위가 꽤 크다.
야, 여기 아픈 데라 여기가 요, 요 삐지 마. 여기가 길어. 여기 여기 여기가 요 요 데가 여기가 여기가. 이게 잘났더라고 아픈 데는.
무뚝뚝해도 속정은 깊은 종순 씨.
대발 빨리 봅시다. 더.
자식들 결혼시키고 나면 해방이라는데 종순 씨에겐 어린아이처럼 돌봐야 할 시어머니가 계신다.
나 줄라고 자꾸 내 기대 내려놓고 퉁퉁 뛰기나. 다른 데도 웅꿍웅꿍 굽고 이 다리가 야 웅꿍웅꿍 그래 아파.
그건 안 다쳤잖아. 다친데 말이지.
안 다쳐도 그래 아파.
그거는 본래 아픈 게잖아. 다쳐서 아픈 게 아니잖아.
부쉈, 여, 무, 여가 부쉈는데 뭐.
거기는 다쳐서도 아픈 게 아니라 본래 아픈 데지.
힘을 물써서 써서. 그러면 이제 저 가지고 가려고 막
경순 할머니에게 며느리는 어떤 존재일까?
며느리가 없으면 되는가. 나하고 있어야 되지. 나 죽도록 있어야 되지. 못 사지 뭐. 네 말 맞더나. 하루가 열어봤자이다. 안 죽어 그렇게.
할머니는 며느리가 외출하는 걸 싫어하신다. 혹시 돌아오지 않으면 어쩌나 하는 불안한 마음에서란다.